최득신 변호사의 법률 체크, 오늘은 선고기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재판은 판결의 선고로 마무리가 됩니다. 물론 일 심이나 이 심 재판이라면 판결이 선고되어도 항소나 상고 절차가 어, 있으나 일단 각 심의 재판은 판결의 선고로 종결됩니다. 이렇게 판결을 선고하는 날을 선고기일이라고 합니다. 판결을 선고할 때 민사사건은 변론이 종결된 날로부터 이 주 이내에 선고기일을 정합니다. 민사재판은 사법적 법률관계에서 발생하는 분쟁을 해결하여 그 권리를 보호하고자 하는 재판이기 때문에 선고기일에 당사자가 출석하지 않아도 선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형사사건은 피고인이 범죄를 저지르거나 국가의 형벌권 실현이라는 합당한 처벌을 위해서 하는 재판이기 때문에 선고기일에 피고인이 출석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피고인이 선고기일에 출석하지 않으면 선고는 연기되고 이 회 이상 선고기일에 출석하지 않으면 소환장이 발부됩니다. 다만 형사소송법 제이백칠십칠 조에 의해서 다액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료에 해당하는 사건이나 공소기각 또는 면소의 재판을 할 것이 명백한 사건 등 경미한 사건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피고인의 출석을 요하지 아니하며 대리인을 출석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형사 절차에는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반드시 피고인이 출석해야 하는 것인데, 과연 변호인의 경우는 그러면 선고기일에 참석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 예, 일반인들은 궁금해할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형사사건 선고기일의 경우 변호사가 동석하지는 않습니다. 어, 티비에 에, 예를 들면 뭐 나오는 예를 들면 뭐 정치적인 사건이라든 이런 경우에는 선고기일에도 변호사가 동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일반적인 사건의 경우에는 선고기일에는 변호사가 동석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변호사 사무실 직원이 나가거나 피고인 혼자 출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형사소송법의 선고기일에 변호인이 참석할 의무가 명시되어 있지 않기도 하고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는 판결 선고 전 마지막 재판인 결심 공판까지만 보장되기 때문에 공판까지만 보장되어 있기, 보장되어 있기에 막상 선고기일에는 변호인이 변론이나 의견 개진 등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변호인이 더 이상 피고인을, 피고인을 위해서 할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선고기일에 변호인이 함께 동석을 한다면 아마 그것은 뭐 피고인이 좀 편안한 마음으로 선고를, 선고기일에 기일에 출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배려일 뿐이지 변호인이 반드시 출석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최근 원심법원이 변론 종결 시 고지되었던 선고기일을 변경하여 문제가 된 경우가 발생했습니다. 원심법원이 제일 회 공판기일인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변론을 종결하면서 피해자와의 합의서 등 피고인에게 유리한 양형자료 제출을 위한 기간을 고려하여 선고기일을 이천이십삼 년 사월 칠 일로 지정하여 고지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이 지정 고지된 바와 같이 달, 고지된 바와 달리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피고인에 대한 선고기일이 진행되어서 교도소에 재감 중이던 피고인이 교도관의 지시에 따라 법정에 출석하였고 원심이 피고인의 항소를 기각하는 판결을 선고하였습니다. 즉 형사사건을 심리하는 항소심 법원이 피고인에게 알리지 않은 채 선고기일을 예정보다 이 주 앞당겨 선고한 것입니다. 형사소송법에 따르면 재판장은 공판기일을 정하거나 변경할 때 피고인을 소환해야 하며 검사 변호인에게도 기일을 통지해야 하는데 항소심 재판부가 선고기일에 대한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면 과연 이것을 상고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사안이었습니다. 물론 피고인은 이 사건의 경우 상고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법원은 원심법원이 변론 종결 시 고지되었던 선고기일을 피고인과 변호인에게 사전에 통지하는 절차를 거치지 않은, 않은 채 급박하게 변경하여 판결을 선고함으로써 피고인의 방어권과 이에 관한 변호인의 변호권을 침해하여 판결에 영향을 미친 잘못이 있다는 이유로 원심 판결을 파기환송했습니다. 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일 선고된 이천이십삼 도 사삼칠일 판결입니다. 즉 공판기일에 지정 변경에 관련한 형사소송법 규정이 준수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 피고인의 방어권, 변호인의 변호권이 본질적으로 침해되지 않았다고 볼 만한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판결에 영향을 미친 법령 위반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의 사건은 공판기일의 지정 변경이 된 피고인의 방어권과 이에 대한 변호인의 변호권을 침해, 침해해서 위법하다는 판례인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처럼 선고기일은 단순히 판결을 듣는 날일, 날인 것뿐만이 아니라 재판의 당사자로서 참여를 해야 하는지 아니면 참여하지 않아도 괜찮은지 또는 재판부는 임의대로 기일을 변경해도 되는 것인지 등 여러 주의 주의점을 내포하고 있기에 혹시 지금 재판 중에 있는 분이 계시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음, 이 사건의 경우에는 예정, 예고된 선고기일보다 앞당겨서 선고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 같습니다. 만일에 예고된 선고기일보다 더 늦은 기일이 지정되어서 선고를 했다면 아무 문제가 없을 텐데, 자 그러면은 예정된 선고기일보다 앞당겨서 선고를 했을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냐 하면은, 물론 결심이 된 상태이지만 어, 그 안에라도 어, 예정된 선고기일 안에라도 그 전, 전날까지라도 어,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할 수 있다든지 참고 자료를 제출할 수 있다라든지 합의서를 제출할 수 있다라든지 이런 음, 기회가 있, 있는데 그것을 박탈했다는 의미에서 아마도 방어권을 침해한 것으로 봐서 어, 파기환송된 것이 아닌가 어, 그렇게 짐작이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